코인 영상 찍는 임부장이고요. 사월 이일 화요일 실시간 긴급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천인공노할 긴급 소식이 터져버렸다라는 거죠. 자, 바로 사월 이일 오늘 새벽에 미국 정부의 지원으로 신규 상장과 airdrop 확정이 유력한 코인 관련 비공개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신규 상장 이후에 세력이 오늘 새벽에 입성함과 동시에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다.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 단타 치려면 이 코인으로 반드시 재미 좀 보셔야겠죠. 이런 내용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부산 출장 중인데도 이렇게 피씨방에서 긴급 방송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저 힘 좀 내고 기특하다라는 마음 담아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신규 상장이 유력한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하고 중국 세력들 또한 요 코인 지금 매집할 준비를 마쳤죠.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미국 이티에프 공식 인정 발표 이후에 신규 상장이 된다면 그야말로 오늘 새벽부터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반드시 우리가 집중해야죠. 게다가 미국, 중국뿐만 아니라 이제 두바이 현지 법인까지 현지 가상자산 라이센스까지 취득하면서 두바이의 아랍의 엄청난 석유 재벌들까지 요 코인에 집중하고 있다. 뭐 싱가포르는 당연히 참석했겠죠. 자, 이런 내용을 봤을 때 오늘 세력들이 끌어올려주는 요 땡땡땡땡 코인 우리가 반드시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요 코인 같은 경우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쯤, 그러니까 현지 시간대로 가장 핫할 때 막 발표가 터짐과 동시에 세력들이 입성할 수밖에 없다. 신규 상장 이후에 세력들이 입성하게 되면 제가 봤을 때 팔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하루 만에 삼백 퍼센트 가까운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그야말로 상장 상승빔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이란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 아무리 잠이 와도 요 코인 집중해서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당 코인의 차트만 봐도 이렇게 세력들이 일부 매집하면서 계속해서 코인 가격을 관리하고 있죠. 코인 가격을 최대한 관리하며 싼 값에 많이 많이 산 다음에 바로 오늘 새벽 미국 기점 발표를 이후로 그냥 엄청나게 폭등 나올 수밖에 없다. 그야말로 누가 봐도 지금 세력들이 차트를 관리하고 있다라는 모습들 여러분들이 확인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오늘 새벽 상장 이후에 폭등 나오기 전에 반드시 오늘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 제가 정확한 시간까지 알려드리잖아요. 요 시간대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서 단타로 팔십에서 많게는 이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없는 얘기 지어내는 게 아니라 바로 사월 이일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오늘 새벽에 신규 상장에 유력한 코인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라고 많이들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힘내라 힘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바로 오늘 새벽 사월 일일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쯤에 미국 발표 이후 신규 상장에 나온 코인 어떤 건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겠습니다. 바로 사월 이일 오늘 새벽에 세력의 입성이 유력하고 신규 상장 이후로 폭등이 나올 요 코인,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에 집중해야 될 요 코인 어떤 건지 코인 이름 좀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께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감사라고 문자 한 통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제가 이 코인 어떤 건지 정보 입수하기 위해서 대략 이 주간 밤을 새면서 해당 코인 정보를 입수해서 겨우겨우 알아낸 코인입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리는 만큼 좀 감사하다, 고맙다 이런 진심을 담아서 감사라고 딱 문자 한 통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오늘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쯤에 폭등이 나오는 여러분들이 꼭 집중해야 되는 신규 상장 코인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감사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